앞에 현재 요, 요 땅도 다 여기 들어가는 땅이거든. 여기서 저 앞에 요 대문 있는 대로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이쪽 하천에 저 앞에 보면 이렇게 계곡물이 돌아 나가는 게 보이는데, 맞죠?
아, 여기
이거 좋아 왔을 수 없었는데 예전에는.
만약에
아,
어, 좋은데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버스 터미널 나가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여기 밤도 수로 방 안에서 내가 이렇게 창문에서 찍었는데
음. 어.
밤꽃 폈을 때.
저 이쪽으로 올라가려면 여길로 올라.
그리고 이거 백일홍이에요. 배롱나무.
빨간 장미하고 노란 장미하고.
빨간 장.
네, 이게는 저기 요건 뭐지 아빠?
이야.
저기 감인데.
요건 매실이고.
네, 네.
뒤에 여기 있는 밭 전체가 다, 예, 요 집에 다 들어가는 부지입니다.
예, 요 앞에 거는 호두, 요거는 호두고요.
덩어리가 원체 커서 포포나무라고 하는 나무인데 나 처음, 나는 처음 보는데.
바나나, 바나나하고 망고. 아, 불 켜야 되는데 지금 어두워서.
예, 저희가
어, 들어가. 자, 여기는 들어오시면 바로 이게, 아, 이게 오래된 촌집이기 때문에 세 칸으로 그냥 예전에 세 칸 한옥 형식의 음. 그런 집입니다. 일단 여기가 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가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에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게 되게 오래된 집이라 이게 어차피 저 아셔야 되는 게 집값은 없습니다. 집은 공짜라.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부분입니다. 주방에 불이, 음. 자, 주방, 거실, 방, 끝. 깔끔하세요.
화장실은?
화장실. 아, 화장실은 야외. 여기가 씻는 곳인데 예전에 정지 느낌이 있지.
음,
음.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 부동산 십팔 년 외길을 걸어온 길치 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조금 오묘한 집입니다. 일단 이게 땅이 아 참 단장면에 위치해 있으니까 단장면에 단장면 면사무소 인근입니다.
면 얘기 안 해요.
그래서 아이씨 기준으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땅이 오백 평 가까이 되는데 집값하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평당 오십만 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거지.
이억 오천 정도 되는데 등기는 안 돼 있어.
집은 등기는 돼 있고. 어,
응. 그러니까 다 그냥 예전부터 있던 대로라, 대로라 그냥 쓰시면 어쨌든 일 가구 일 주택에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게 주택수에도 반영이 안 될 것 같고, 음, 조금 수리하셔서 쓰시면은 참 집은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안에 나무도 종류별로 없는 게 없고, 저는 포포나무라고는 처음 봤는데 본 적 있나?
음, 없어. 처음 들어봐.
뒤로는 바로 뒤로는 산이고 바로 앞으로는 물이 이렇게 흐르는 하천이 있는, 그러니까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지형을 갖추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아서 그런데 되게 양지 바르고 하여튼 네, 양지 바릅니다.
양지 바릅니다.
주택이 앉은 방향이 동남간이네. 이쪽이 남쪽, 음, 이쪽인가 약간 동남간이로 이렇게.
음.
나중에 허물고 새로 지으셔도 좋을 것 같고, 터가 참 좋아 보이는 그런 땅이냐 집이냐? 집입니다.
땅이야, 땅.
땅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덩어리는 좀 큰데 평수가 크다 보니 따로 이게 로스 나는 부분이나 이런 거 없이 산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바로 뒤에 산을 등지고 있는 뭐 그런 땅입니다.
아, 오늘 좀 깔끔하지 못한데.
<laughs> 그렇네요. 방문해 주시면 제가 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